한 농구 하는 스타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유니폼을 멋지게 차려입고 몸을 풀고 있는 스타들 사이로 손지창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안녕하세요. y-star 시청자여러분, 손지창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나 많은 스타들이 농구장에 모인 이유, 바로 연예인 농구팀의 친선 경기가 있기 때문인데요. 레인보우 스타즈와 피닉스의 대결은 오늘이 처음이 아니라고 합니다.
졌죠. 왜냐면 저쪽엔 선수 출신이 3명이 뛰었고 <laughs> 그중에 우지원 선수가 지니까 3점 슛을 막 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이기고 싶으면 그럴까. 그래서 그냥 예, 저희도 뭐 4점 차로 지긴 졌는데 어떻게 오늘은 양복 입고 나왔더라고요. 안 뛰겠다고. 이제 여유 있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한번 좀 제대로 붙어보려고 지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런 피닉스 팀의 파이팅을 알고 있는지 어딘가 모르게 여유로워 보이는 레인보우 스타즈의 김성수.
네, 안녕하세요. 구례 김성수입니다. 저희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그냥 전에 저희 손지창 팀하고 대결 한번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이겼어요. 지금 손지창 팀이 칼을 갈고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스타들의 파이팅 소리와 함께 경기가 시작되는데요. 프로 선수 못지않은 기량을 뽐내며 막상막하의 경기를 펼치는 레인보우 스타즈와 피닉스. 과연 어느 팀이 승리를 거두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치열한 경기 끝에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고 승리는 레인보우 스타즈에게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스타들의 몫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경기 후에도 팬들과 함께 사진 찍으랴 사인해주랴 정신이 없는 스타들. 그들 사이로 초록색 유니폼을 섹시하게 차려입은 진아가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녀의 임무는 경기 시작을 알리는 시구. 가볍게 시구를 마친 진아는 농구 팬들을 열광시킬 노래솜씨까지 뽐냈습니다. 선수들도 팬들도 심지어 마스코트까지 반하게 한 진아의 매력은 끝이 보이지 않는데요. 플레이오프 시즌을 맞아 농구장을 찾은 스타들, 앞으로도 다양한 공간에서 자주 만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